안녕하세요. 라이더 유니온 위원장 박정훈입니다. 지난 1월 20일 공정위에서 이 세 개의 플랫폼이 약간이 매우 불공정하다, 그래서 자율시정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그 뒤로 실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쿠팡이츠가 바로 2,500원으로 배달료를 낮췄는데요. 오늘 쿠팡이츠의 위대한 치타님, 그 다음에 번쩍이, 배민의 번쩍이, 그 다음에 요기요의 유노윤호, 네. <laughs> 네, 의문이 있겠지만, 네, 유노윤호 라이더분이 각각 나와서 증언들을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은 저희 조합원이 만든 둘리, 쿠팡이츠의 둘리 만화를 보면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쿠팡과 배민이 사이가 좋아 보이죠?
둘이 똑같아요.
네. 네. 강남구를 4개로 쪼갰다. 네. 나중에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쿠팡과 배민이 좀 따라한다라는 건데, 그러면은 이게 강남구가 이렇게 쪼개지거나 지역구가 쪼개지면 어떤 불이익이 있는 거예요?
뭐 이제 불이익은 사실 뭐 쪼개져 있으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저렴한 이제 가격이 싼 지역으로 많이 끌어다 쓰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는 강남구 1에서만 타고 싶은데 강남 3이 배정이 될 때도 있고 강남 2가 배정이 될 때도 있고 제 마음대로 콜을 수행을 하지 못한다는 점이 있죠.
강남 1이 제일 낮은가요?
강남 1이 제일 높습니다.
그 역삼동 쪽 그쪽이에요?
역삼 선릉 사이
사람이랑 그 콜이 제일 많은 그쪽이에요.
그쪽으로 이제 거기서 이제 보통 라이더분들 그쪽 사이에서 많이 대기를 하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다른 지역에서 콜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은 그 강남 4가 정리하면 강남 4가 한 10,000원이고 강남 3이 한 5,000원이면 강남 4에 있다가 알고리즘이 3으로 보내버리면 5,000원짜리 콜을 수행해야 된다, 뭐 이런 거죠.
네. 그렇죠.
나 10,000원짜리 타러 가는데 5,000원짜리 타야 되는 거네.
좋죠. 저는 이제 뭐 피크타임 때, 아, 나 10,000원짜리 이거 타야겠다고 가면, 이제 애매하게 진짜 막 많이 차이날 때는 막 3,100원에서 막 5,000원, 6,000원일 때, 다른 지역 3,100원일 때 있거든요.
네.
그날 이제 6,000원짜리 타러 갔는데, 3,100원짜리 콜이 뜨는 거죠.
네.
어떻게 보면 미끼 콜이죠.
네.
미끼죠, 미끼.
미끼죠.
느낌이죠. 배민 요금제 한 번만 보고 넘어갈게요. 제가 요금제를 좀 보겠습니다. 크게 띄워드릴게요. 이게 중부센터인데, 제가 중부센터에 있기 때문에 이걸 제가
네, 중부센터입니다.
네.
캡처했습니다.
네, 저도요.
<laughs> 예, 예전에는 이게 다 중부로 해서 배달료가 하나로 똑같았습니다.
네,
근데,
맞아요.
맞습니다.
예, 똑같았죠.
똑같았죠.
근데 쿠팡이츠가 쿠팡이츠는 9로 쪼갰었는데 9조차도 1, 2, 3, 4로 쪼개니까 배민이 이렇게 따라한 거거든요.
네.
이게 보면은 30분마다 차이가 나는데 번쩍이는 그러면은 마포구에 있다가 얘가 용산구로 끌거나 뭐 서대문구 끌거나 하면 가격이 다 달라지는 거잖아요.
네, 달라집니다.
그러면은 네, 다음 요금제 한번 볼게요.
아까 그 시간 하면 요금제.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예, 이 요금제입니다. 크게 띄울게요.
저게 이제 저희 마포의 조합원님께서 제보를 주셨는데, 원래는 9시, 10시 반?
네. 아, 9시, 10시 반.
10시 반, 한 1시간 반 단위? 그리고 이제 비피크 4시간 끊고 좀 텀이
음,
맞습니다.
길었네요. 네.
네, 그래서 30분 단위로 바꿨죠.
네. 지금은 40분 단위로 바뀌었다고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30분 안에 바뀌었다.
그러니까 이게 됐을 때 제일 짜증나는 게, 뭐냐면, 19시 30분인데 20시 이렇게 넘어가면은, 여기요.
네.
3,400원에서 3,000원 떨어지잖아요?
네.
여기서부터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야. 7시 59분부터 긴장이 돼.
그것이 뭐.
<laughs> 예, 예.
반대로요. 저는 6시부터 단가가 높잖아요.
예, 예, 예.
55분부터 콜 안 잡아요, 아예.
아, 그치.
네.
여기서부터 보면은 5시 반부터 3,400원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5시 20분에 콜을 주면 안 받잖아요? 근데 29분쯤 이게 콜이 30분인지 29분인지 모르겠어. 그랬을 때는 이제 거절을 하거나 이때부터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지.
저게 AI 배차 기준이죠?
예.
저게 일반 배차 아니고
아, 예, 이거 일반.
추천 AI 추천
AI 배차
예, 예,
배차.
네.
예. 예.
추천 배차.
이미르님이 아까 말씀해주신 건데요. 피크 30분 단위로 장거리 요금 설정하고, 실질적으로는 그 시간에 이제 1,000원을 타신 분만, 네, 단가가 좋은 콜을
1,000원으로 다시. 네.
그렇죠.
타시고, 아니면 단거리 프로모션이 없는 콜을 가야 돼서 최저시급도 안 나오는 상황이다.
네. 예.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예. 네. 그래서 일본 언론에서 보도하는 거는 모든 프로모션이 다 발생했을 때
비도 오고 날도 춥고 이제 다 도망가고,
발생했을 때, 리더,
그 30분.
예, 멀리 가고.
네. 네. 그 30분 동안 반영하는 거고, 쿠팡이츠는 그 1분. 네.
일본.
<laughs> 그때 캡처해서 보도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쿠팡이츠가 허위 광고를 하고 있어요. 한 건당 7,200원 준다고. 그렇게 사람을 모집을 네, 알바몬에다가.
알바몬에다가요?
저희는 요새 건당 6,000원이라고 나가잖아요.
네. 그 시간, 그 피크 시간, 그렇습니다. 마치 맥도날드에서 주유수당 포함하면서 대단한 걸 주는 것처럼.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배달료 체계가 점점 세분화되고 있고, 그다음에 구가 쪼개지고 있어서, 근데 이걸 우리가 선택하는 것도 아니고, 알고리즘이 강제로 끌고 가기 때문에, 예.
예, 저희도 그거는 느끼고 있어요.
예, 요기요도 그렇고, 나중에 얘기할 텐데, 감정이 섞여 있다, 콜에.
예. 예, 제가 처음에는 그걸 못 느꼈는데, <laughs> 제가 요새 저희 동료 라이더들한테 그 얘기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요기요가 쿠팡이츠하고 배민에 못돼 먹은 것만 배웠다고.
아, 그렇죠. 요즘에 그렇습니다.
예, 못돼 먹은 것만 따라하고 있다.
아, 분명히 내가 거절 한번 했는데 얘가 다음에 감정 실어서 콜을 주네.
네, 네.
뭐 이런 얘기들.
예, 제가 며칠 전에도 그걸 피부로 느꼈습니다.
네. 네. 그럼 실제 저희 쿠팡이츠 요금 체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본 게 기본 배달 수수료를 2,500원으로 낮춘다.
야,
아, 예. 이게 3월 2일부터 낮춘다는 거예요.
아, 저건 좀
원래 얼마였죠?
3,100원입니다, 지금.
네. 그런데 이게 카톡 이게 플러스 친구잖아요.
네네.
예. 그러면 카톡 하나 보내면 배달료가 낮춰질 수 있는 거예요?
아니죠. 저거 같은 경우는 저는 온전히 갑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저희 최소한의 설문조사라도 사전에 했었으면 그래도 물론 이해는 못했겠지만 성의라는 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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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이제 파트너들이랑 소통하겠다, 이런 성의라도 보여야 했었는데 저거는 일방적으로 이제 내린다 라고 통보를 <laughs> 받는 케이스라서 많이 이제 분란을 일으킬 만했죠.
통보네요, 통보.
네. 근데 이게 공정위 시정 조치 이후로 해서 무려 한 달 이상 남았는데 미리 공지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언론에서는 배달 난이도 따라 수수료를 높인다. 악천후 때 최대 26,000원까지 지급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저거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배달 난이도를 어떻게 자기들이 이제 책정을 할 것이며, 그리고 뭐 악천후에 최대 26,000원까지라고 했는데 올 겨울에 15,000원 상한선 없애겠다라고 자기네들이 언론에 기사를 내놓고
아, 저도 그거 본 적 있습니다.
네. <laughs>
실질적으로 15,000원 넘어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신뢰를 이뤄놓고서 저런 기사를 낸다는 거는 우롱하는 짓이죠, 사람을.
그럼 이제 봄에는 2,500원짜리만 주차 뜰 거다.
보면은 2,500원짜리 타야죠.
다시 또 화면 한번 볼게요. 이게 어떤 일인지 설명해 주시면 좋겠는데, 여기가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 이제 프로모션을 한다고 했어요.
네.
근데 7시 40분에.
네.
근데 47분, 7분 뒤에 취소를 한 것 같은데, 이런 일이 자주 있습니까?
네네. 저런 이제 오류 카톡이 굉장히 자주 옵니다, 생각보다. 그러니까 일을 어떻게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네.
저렇게 기만할 때가 몇 번 있었어요. 한다 해놓고 안 한다.
아, 줬다 뺏는 게 제일 치사한 거 아니에요?
근데 줬다 뺏는 것도 굉장히 치사한 건데, 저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저 카톡을 받은 분들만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누군 주고 누군 안 주고.
아, 그게 저한테 오는 사람도 있고, 안 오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네. 안 오는 사람도 있어요.
그 기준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거네요.
예, 배달료 얘기를 한번 더 볼게요. 아까 프로모션 취소 이런 걸 봤는데, 저희 조합원 중에 제보가 하나 왔습니다. 그래서 화면 볼 텐데, 6,000원을 이제 6시부터 7시까지 6,000원 준다고 해서, 예, 잡았는데, 실제로 정산을 해보니까, 안 준 사례입니다.
네네.
보시면은, 강남구 134.
아, 네네.
2는 안 돼요, 또.
네.
2에서 배달하면 안 돼.
이는 어디예요?
<laughs> 네.
이는 어디예요?
2는 제가 강남을 주로 뛰질 않는데
네.
네.
2가 저기 밑에 쪽일 거예요.
네.
1원인가?
네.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알고리즘이 2로 보내면 일단 피크 타임 프로모션 못 받는 거야.
그쵸.
그리고 보내면 강남구 134 지역에 6시부터 7시까지 하면 오토바이 최소금을 6,000원을 주겠다라고 했습니다.
저 구라쳤죠?
네.
저거. <laughs>
그래서 이 밑에 조합원이 실제로 6시 16분에 했는데
이 맞습니다.
네.
3,600원을 준 거예요.
네, 맞아요.
3,600원. 네, 3,600원을 주셨고 실제로 배달 완료를 했는데 3,600원을 냈습니다. 그러면은 쿠팡이 약속한 프로모션을 적용 안 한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안 한 거죠.
저런 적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사실 저희 크리스마스 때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15,000원 한다 해놓고 굉장히 조금 늦은 시간에 한 몇 분 delay 된 다음에 이렇게 진행이 됐었거든요.
네.
그런 적도 있고, 사실 이제 뭐 프로모션 한다 이러면은 그날은 솔직히 안 타는 게 좋습니다.
정신 건강에 안 좋아요.
정신건강에 정말 안 좋아요. 왜냐면 이제 그 시간 전에는 어떻게 쓰든 콜 자체가 보통 또는 많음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프로모션을 하는 시간이 딱 되면 적음으로 바뀌어요. 적음으로 바뀌면서 이제 어떤 분들은 뭐 30분에 하나 받아 겨우 했다.
네.
아니면은 콜을 이제 온라인을 해놓고 어플을 이제 피크타임 끝나가기 전에 몇 분 전에 그때 이제 단 한 콜 받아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차라리 요즘 트렌드는 <laughs> 피크타임 때 하지 말자.
아.
남들이랑 같이 밥 먹고.
아, 나 그냥 그때 밥 먹고 피크타임 지나면 하자. 뭐 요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근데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이제 배민 같은 경우는 저런 게 이제 화면이 뭐 배민을 제가 칭찬을 하자는 건 아니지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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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배민 괜찮습니다.
예.
번쩍이 입장입니다.
예.
네.
누락이 된 경우에는 수기로 직접 프로모션을 다 넣어줘요. 정산할 때 결국.
아, 회사 측이 잘못 계산을 하면 손으로 간제해서.
네. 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 요기요도 마찬가지고.
예, 마찬가지.
네, 네.
근데,
그리고 제가 궁금한 거는 저게 그러면 결국 하루 종일 2,000원 아니지. 하루 종일 저렇게 프로모션이 적용이 안 됐나요?
하루 종일 안 됐죠.
이거를 만약에 프로모션이 잘못되면 라이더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방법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프로모션?
고객센터에 전화해도 고객센터 일하시는 분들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소통이 안 됩니다, 사실.
네. 아. 쿠팡이츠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일한 프로모션 내역이라는 게 앱에 안 뜨니까 확인할 방법이 없는 거네요.
그렇죠.
예. 저도 그런 적 있습니다. 8시까지 분명히 1,000원 프로모션 준다 그랬는데 그 내역이 없으니까 그 광고한 게 남아있지 않습니까? 남아있지 않으니까 증거가 없잖아요. 그냥 한번 공지하고 나서 사라지잖아요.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대기 프로모션이에요.
네. 네.
1분에
200원.
네, 그쵸.
대기 시간 200원 준다는
200원.
네네.
그런 그 <laughs> 프로모션이 가장 대표적인데, 엘리베이터에서 잠깐 들어갔다 나오면 핸드폰 끊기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그러면 없어지는 거예요.
맞아요.
아, 그럼 날아가는 거예요?
그럼 날아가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걸 설사 내가 이거를
맞아.
아, 그런 것도
완료를 했다
네.
있어요.
쳐도,
아,
예.
네.
이걸 완료를 쳤다 해도 내가 몇 분 대기했는지, 그리고 그 대기 시간만큼 얼마나 들어왔는지 확인이 전혀 안 되는 그런 프로모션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콜센터에 그 카톡에 상담에 분명히 난 프로모션 받기로 했는데 왜 안 주냐 했더니 그런 프로모션을 광고한 적이 없다. 그러면 <laughs> 내가 입증할 방법이 없잖아. 그러면은 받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배달료 얘기들을 좀 하고 있는데 화면을 한번 또 보면 좋겠는데요. 저희가 이거는 뭐냐면, 예, 요기요 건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laughs>
요기요가 지금 요기요는 매각 결정 했지 않습니까? 합병할 때 조건부, 예, 공정위에서 어떻게 했냐면 라이더 처우를 후퇴시키면 안 된다라고 했어요.
조건부 승인이 났습니다. 네. 네.
근데 이 표를 보면 단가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12월 21일부터 7,500원이었는데 지금 1월 18일 이후 6,000원으로 떨어졌고 피크 단가입니다.
네.
과거에는 2,000원 수락률에 따라서 프로모션이 달라졌다가 지금 현재 1,500원에 1월 18일 이후에는 1,000원으로 떨어졌다는 거고, 그럼 캐스트 보너스가 뭐냐면 말씀하신 게 90% 이상일 때 50건이면 1,000원, 95% 이상.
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1,000원에서 1,500원. 예, 맞습니다.
이게 뭐예요? 뭐가 95% 이상인 거예요?
수락률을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 주간에 만약에 100호를 탔다 그러면 수락률 5개까지 거절을 하면 95%지 않습니까?
아, 네.
예, 그 수락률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평균 일주일에 타는 거에 대한 퍼센트.
그러니까 알고리즘이 배달콜을 주면 거절하지 마라.
네. 거절하면 그 수락률이 떨어지죠.
하면은 떨어지니까 보너스 안 줄게. 이거죠. 수락률 그러면 뭐 4kg, 5kg 땡기더라도 뭐 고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고뇌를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이거를 이제 목숨을 걸고 날아갈
아,
예.
것인가,
말 것이냐.
근데 저 같은
아니면은
네, 네, 네,
경우는,
수락률 프로모션을 포기할 것인가.
네, 네. 네, 좋습니다.
3, 4km까지는 괜찮은데
네.
예.
7km까지도 떠요.
아, 예. 그래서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조합에 제보가 들어온 사진인데요. 이게 일하시다가, 예,
다치신 거예요?
눈밑이 찢어지셨는데
눈밑이 지금 찢어지신 거예요.
아유, 세상에.
이게 어떤 거냐, 배달하는 중에 음식을 싣고 가다가 차 문이 열려가지고 거기에 얼굴이 맞아가지고 얼굴 쓰러져서, 우리 오토바이 거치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예. 네네.
거치대에 눈이 이제 박은 거예요. 그래서 찢어져서 센터에 여기도 앱 내 메신저죠.
예.
네, 여기 물어봤습니다.
네네네.
수행 중인데 수행 어려우실 거예요. 수행인 거는 배달 중이신데요.
네네네.
수행 안 하면 페널티 있나요? 눈밑이 좀 많이 찢어져서. 그랬더니 챗봇에서 네, 라이더님 정말 안타깝게도 배차를 제외하게 될 경우 수락률에 반영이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열받아서 어떻게 했냐면 취소하지 마세요. 갈 테니까.
아,
네, 할 수 있는 최고의 항의가 예, 이 이모티콘.
욕도 못하고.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쿠팡이츠, 배민, 요기요 같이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는데 중요한 건 얘 셋이 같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같이 움직이죠.
배달료 낮추면 다 같이 낮추고.
아, 그리고
네, 네,
더러운 거는 다 똑같이 다 따라가요.
약간 프로모션도 어느 한쪽에서 조금 더 센 거 하면은 같이 가격 올려버려요.
그쵸.
프로모션을.
아, 그건 다행이죠, 차라리.
네, 같이 내려.
같이 내리니까 문제지.
그러니까 이게 어떤 전략이냐면 쿠팡, 배민, 요기요가 다 같이 쓸 수 있는 라이더 풀을 만드는 게 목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공유풀.
그래서 배민 커넥터를 하든 쿠팡이츠를 하든 요기요를 하든 이게 중복으로 하는 거는 상관 안 한다.
공유풀.
음.
대신 어?
전데요? 전데요?
아, 그렇지. 여기 다 하잖아요.
예. 예.
저기 우리 유노윤호도 예, 쿠팡이츠 요기요도 하고 쿠팡이츠도 깔아놓고, 그래서 그 풀이 지금 10만, 5만, 6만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는 게 문제거든요.
저도. 네, 배민하고 요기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가격에 따라서 계속 좌지우지 당하고 배달료가 이제 2,500원 낮아지면 필요할 때 한 10,000원씩 해서 쓰고 30분 있다가 다 내려버리고 이런 것들이 계속 통제될 거라. 왜냐면 풀은 한 10만 명 있으니까 <laughs> 갖다 쓰면 되니까 이런 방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저희가 안전 배달료 매우 중요하고 불이익하게 변경하는 거에 대해서 제한이 있어야 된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라이더 유니온 가입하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길게 얘기 드렸고요.
안전배달이 얼마죠?
<laughs> 네, 네.
저희?
일단은 저희가 안전 배달료가 건당 한 4,000원 이상 돼야 된다라고 일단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절대 안 올려요.
근데, 네. 근데, 그거, 프로모션이죠.
절대 이거는 안, 차라리 프로모션을 많이 줄게 이거야.
프로모션 대신 없애고 그런 거를 제대로 생겼으면 좋겠어요.
프로모션 한도를 줄이고 그렇게 해야지 사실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예측 가능하게 수익을 얻고 일을 할 수 있겠죠.
네. 음.